반갑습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복음의 통로를 함께 넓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작은 클릭 하나가 갈급한 영혼에게 생명수를 전달하는 귀한 도구가 됩니다. 잠시 마음을 모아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 우리 인생의 성벽을 어떻게 무너뜨리고 또 예상치 못한 실패 앞에서 어떻게 다시 일어서야 할지 배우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문자의 기록을 넘어 하나님의 살아있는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우리 삶의 여리고가 무너지고 아이성의 실패가 거울이 되며 기브온의 속임수를 분별할 지혜를 허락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가나안 정복의 첫 관문인 여리고. 성경 지리학적으로 여리고는 종려나무의 성읍이라 불릴 만큼 풍요롭고 당시 전략적으로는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고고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여리고성은 외벽과 내벽으로 이루어진 이중 구조였고 그 높이와 두께가 어마어마해서 당시의 무기로는 도저히 뚫을 수 없는 철옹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성을 무너뜨리라고 하시면서 황당한 전략을 주십니다. 무기를 들고 돌격하는 게 아니라 하루에 한 바퀴씩, 마지막 날엔 7바퀴를 돌고 소리를 지르라는 것이었죠. 현대로 비유하자면 대기업과의 큰 계약을 앞두고 있거나 해결하기 불가능해 보이는 가문의 수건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그 빌딩 주변을 일주일 동안 산책만 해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이성적으로는 도저히 납득이 안 가는 상황입니다. 왜 침묵을 요구하셨을까? 여호수아 6장 10절을 보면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고.
하십니다. 히어로 영화처럼 멋진 대사를 날리며 진격하는 게 아닙니다. 왜 침묵이었을까요? 인간은 위기 앞에서 말이 많아집니다.
이게 말이 돼? 이러다 우리 다 죽는 거 아냐? 여호수아가 노망난 거 아냐?
이런 부정적인 언어의 전염성을 차단하기 위함입니다.
기적은 내 입을 닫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귀를 열 때 시작됩니다.
여러분, 혹시 내 힘으로 도저히 무너뜨릴 수 없는 문제의 성벽 앞에 서 계십니까? 내 생각과 경험을 쏟아내기 전에 먼저 침묵하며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리십시오. 내가 소리내어 불평할 때 성벽은 더 단단해지지만 내가 침묵하며 순종의 발걸음을 옮길 때 성벽은 안으로부터 무너져 내립니다. 여리고라는 거대한 벽을 넘은 이스라엘 앞에 나타난 곳은 아이성이었습니다.
히브리어로 아이는 폐허, 더미라는 뜻입니다. 이름 그대로 아주 작고 보잘것없는 성이었습니다. 여리고를 무너뜨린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고만장해졌습니다. 저 정도쯤이야 2, 3천 명만 가도 충분해 라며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올라갔다가 처참하게 패배합니다. 이것을 현대적으로 비유하면 이렇습니다. 큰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친 의사가 아주 간단한 처치를 소홀히 해서 환자 상태가 악화되는 것과 같고, 수십억짜리 프로젝트를 따낸 사업가가 정작 사무실 임대료 계산을 잘못해 부도가 나는 것과 같습니다. 큰 산은 잘 넘으면서 작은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는 것이 우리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패배의 원인은 자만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아간이라는 인물이 하나님의 것을 훔쳤습니다. 성경은 이를 헤렘, 즉 온전히 바쳐진 것을 가로챘다고 말합니다. 외투 한 벌 현대식으로 치면 명품 브랜드 정장, 은과 금 비자금이나 부동산 투기 수익, 남들 눈에는 보이지 않는 작은 탐욕이 공동체 전체의 승리를 가로막았습니다. 나 하나쯤이야 라는 생각이 아이성을 넘지 못하는 거대한 장벽이 된 것입니다.
인생의 가장 큰 위기는 여리고 같은 거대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이성 같은 사소함에 있습니다.
50대 이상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많은 여리고를 넘어왔습니다. 자녀를 키우고 일터를 일구며 산전수전을 다 겪으셨죠. 그런데 조심해야 합니다. 내가 해봐서 아는데라는 경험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보다 앞서는 순간 우리는 아이성에서 패배합니다. 내 마음속에 숨겨둔 아간의 외투는 없는지 점검하십시오. 정직과 거룩함이 회복될 때 비로소 우리의 아이성도 정복될 것입니다. 아이성의 패배를 딛고 다시 일어선 여호수아에게 뜻밖의 손님이 찾아옵니다. 바로 기브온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가나안 족속이었지만 이스라엘의 소문을 듣고 꾀를 냅니다. 그들은 아주 멀리서 온 것처럼 위장합니다. 헤어진 전대와 낡은 가죽 포도주 부대, 낡고 기운 신발과 낡은 옷, 다 곰팡이가 난 마른 떡. 요즘으로 치면 투자 사기꾼들이 아주 낡은 옷을 입고 와서 저는 시골에서 평생 농사만 짓던 사람인데 우연히 이 땅 문서를 발견했습니다라며 위조된 서류를 내미는 것과 같습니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은 그들의 비주얼에 속아 넘어갑니다. 여호수아 9장 14절은 이 사건의 핵심을 찌릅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기서 묻지 아니하고는 히브리어 샤알입니다. 이는 단순히 물어보는 수준이 아니라 강력하게 간구하다, 조언을 구하다라는 뜻입니다. 여호수아는 베테랑 지도자였지만 눈에 보이는 확실한 증거 곰팡이 난 떡 앞에 하나님의 결재를 생략해버렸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멸절시켜야 할 가나안 족속과 평화 조약을 맺게 되고 이는 훗날 이스라엘의 옆구리의 가시가 됩니다.
상황이 명백해 보일 때가 바로 무릎을 꿇어야 할 가장 시급한 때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속입니다. 번드르르한 투자 정보, 자녀의 결혼 문제, 노후의 거처 등 우리 눈앞에 곰팡이 난 떡처럼 확실해 보이는 증거들을 들이밉니다. 이건 안 봐도 뻔해. 이건 기적이 아니라 상식이야 라고 생각되는 순간을 경계하십시오. 사탄은 우리의 이성을 이용해 하나님의 허락 없는 계약서에 도장을 찍게 만듭니다. 모든 중대한 결정을 내리기 전 하늘의 결재판을 먼저 확인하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세 가지 사건을 보았습니다. 1. 여리고성 말도 안 되는 명령에 침묵의 순종으로 나아가는 단계. 2. 아이성 사소한 성공에 취하지 않고 거룩함을 지키는 단계. 3. 기브온 화친뻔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묻는 단계. 우리의 인생은 가나안 정복전쟁과 같습니다. 매일매일이 선택이고 매일매일이 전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내가 이 성을 네 손에 주었다고 약속하셨지만 그 약속을 성취하는 방법은 나의 철저한 무력함 인정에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여호수아 6장에서 하나님은 I have delivered Jericho into your hands라고 말씀하십니다. Deliver는 배달하다, 인도하다라는 뜻이죠. 승리는 이미 우리 집 앞까지 배달되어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할 일은 내 방식대로 포장지를 뜯는 게 아니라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매뉴얼대로 그 선물을 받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전반전이 열심히 뛰는 삶이었다면 이제 50대 이후의 후반전은 잘 듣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내 앞에 장벽이 너무 커 보인다면 입을 닫고 기도의 행진을 하십시오. 일이 너무 잘 풀린다면 내 안에 작은 탐욕 아간을 경계하십시오. 모든 것이 확실해 보여도 마지막 도장을 찍기 전 주님께 주님, 맞습니까? 라고 물으십시오. 하나님은 여호수아의 실수를 통해서도 결국 기브온 족속을 성전의 종으로 삼아 선하게 사용하셨습니다. 우리의 실수조차 선으로 바꾸시는 그분을 신뢰하며 오늘 하루도 당당하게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를 혼자만 간직하지 마시고 생각나는 지인들에게 영상 링크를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공유가 한 영혼을 살리는 전도가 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깊고 풍성한 말씀의 보화로 찾아뵙겠습니다. 평안하십시오. 샬롬.